안녕하세요. 차종은쇼 차종은 피디입니다. 선생님, 이번에는 피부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뤄볼까요?
네.
네.
일단 강아지 피부는 사람 피부랑 좀 다릅니다. 그게 중요하거든요. 왼쪽에 보면 사람 피부, 오른쪽에 강아지 피부인데 제일 큰 특-, 특징이 어떤 것 같으세요?
네. 되게 비슷해 보여가지고 약간, 네, 얇기가 달라요.
네. 근데 이제 요 얇기가 혹시 보이세요? 네, 일단 강아지 피부는 사람 피부에 비해서 얇습니다. 사람 피부가 뭐 열에서 열다섯 겹이라고 하면 강아지 피부는 거의 세 겹에서 다섯 겹으로 훨씬 얇거든요.
어,
게다가 사람 피부의 피에이치는 한 오 점 오 정도, 약간 산성인데 강아지 피부의 피에이치는 뭐 칠 점 오에서 팔 정도, 중성에서 약 알칼리거든요.
네.
이런 피에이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점은 강아지 목욕을 시킬 때는 반드시 강아지용 샴푸를 쓰셔야 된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어. 저희는 원래 솔직히 지금까지 이제 말하자면 사람 샴푸를 썼었습니다.
네, 안 됩니다.
네.
네. 왜냐면
자주 혼날 일이죠.
그죠?
그러네요. 정말이에요? 안 돼요.
<laughs> 네. 이제 어저께, 오늘 아침에 처음으로 이제 강아지 샴푸로.
<laughs> 목욕을 했어요?
<laughs> 네.
네. 일단은 피에이치가 다르기 때문에 좀 위험하고요. 또 사람 샴푸는 여러 가지 기능이 추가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화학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잘못하면 강아지들이 피부에 화상을 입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강아지용 샴푸로 목욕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어, 알겠습니다. 영상을 먼저 같이 볼까요?
그래서 네, 여기 놓고 같이 볼까요?
다 같이?
어, 일단 이거부터 잘못됐네.
아, 그래요?
<laughs> 샤워기를 이렇게 높게 들면 안 되거든요.
아, 네.
<laughs> 처음부터 잘못됐어. 어떡하지?
너무 싫어하죠.
네, 샤워기를 너무 높게 들면 애들한테 위협이 될 수 있어서 항상 샤워기는 가까이 대셔야 되고, 그러니까 얼굴에 샤워기 직접 대는 것도 너무 위험해요.
네, 저도 너무 싫어해요.
눈, 코에 물이 들어갈 수 있어서 거품을 폭작폭작하고. 어, 지금 이거는, 어, 하여튼 빙구가 착해서 <laughs> 가만히 있는 정도.
아, 그래요?
아까 샤워기 높게 들었을 때도 사실 조금 싫어하는 애들은 싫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렇게 하고 물어요, 막.
네. 네, 일단 얼굴 쪽에 샤워기를 갖다 대신 건 너무 잘못하신 것 같아요. 근데 샤워기가 자기를 공격한다고 생각해서 자기도 샤워기를 지금 막 물고 이러고 있거든요. 어, 지금 이빨도 드러냈네.
아, 근데, 네.
지금 사실은 되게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어, 근데 씻으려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어, 일단은, 어, 제 생각에는 샤워기를 너무 높게 드는 거는 비추.
아,
왜냐면 높은 데서 물이 막 자기를 공격한다고 생각할 수 있어서
네.
아,
가깝게 하고 너무 물을 세게 안 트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물 온도는 좀 뜨거, 아, 좀 따뜻한 물로 하는 게 중요하고요.
어, 네, 네.
사람이 만졌을 때도 좀 뜨뜻하다라고 하면 사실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네, 너무 뜨겁지 않게 미지근한 물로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지금 빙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영상만 보면은 샤워를 되게 싫어하는 거거든요.
아, 그래요? 정말 싫어해요.
이것도 역시 교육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네.
아, 그래서 제가 그 별의별 방법을 다 해봤어요.
네.
정말 그 샤워할 때 간식까지 들고 와가지고 간식을 벽에 붙인 다음에 샤워를 했는데 그 뭐 간식 먹는 시간이 일 초면 끝나더라고요.
네. 어, 네. 네. 음, 네.
<laughs> 샤워하는 데는 한 십오 분 걸리는데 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네. 좋은 방법을 쓰셨는데 간식을 잘못 고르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좀 끈적끈적 해가지고 벽에 이렇게 눌러서 붙일 수 있는 게 있어요.
네.
그런 걸 한 세네 개를 붙여놓으면은 이걸 한 번에 이렇게 떼먹을 수가 없거든요. 벽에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음,
아,
그러면 그거에 집중하는 동안에 하실 수 있어서요. 간식을 좀 끈적끈적한 걸 쓰셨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어, 알겠어요. 그 사람 샤워 부스를 이렇게 싫어하는데 그럼 이제 물로 떠가지고 이렇게 닦아줘도 괜찮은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처음에 추천드리는 방법은, 어, 대야에다 물을 받아서 그리고 벽에 붙인 다음에 벽에다가 키 높이에 맞춰서 간식을 좀 붙여 놓으시고요. 간식에 집중할 때, 어, 얼굴에서부터 먼 쪽으로 물로 조금 조금씩 헹궈주는 방법을 쓰시고요.
음,
그 다음에 샤워기를 쓰시더라도 얼굴 쪽에는 샤워기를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아,
눈이나 귀 같은 데 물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샤워기를 쓰실 때도 얼굴은 그냥 손에, 손에 물을 적셔가지고 손으로 닦아주시는 정도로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레오는 어떻게 해요?
레오는 잘해요. 좀 조심조심해서 워낙 레오 얼굴 같은 경우에는 특히 물 대는 거 싫어하니까 저희는 이제 물 묻혀서 주로
네. 음.
음,
이제 얼굴에 묻혀서 이렇게 닦고, 이게 좀 번거롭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하면 얌전히 있고 하니까.
음, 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좀 목욕도 좀 오래 하는 편이거든요. 물에 목욕하듯이 물 받아놓고 뭐 가루 타가지고 거기다가 스파처럼 이렇게 담궈놨다가.
어, 핑크의 저 집에 놀러 가 한번.
<laughs>
레오는 근데 목욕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음, 그렇구나.
음,
목욕은 얼마에 한 번씩 해주세요?
저희는 거의 미용할 때 같이 하고, 그리고 주로 이제 한 거의 한 이 주에 한 번씩 정도 하는 것 같아요.
하고 이 주에 한 번 정도? 네.
네.
저희는 일주일에 한 번이요.
일주일에 한 번이요?
왜냐면 얘가 산책을 저희는 하루에 두 번을 시켜요.
어, 음,
그래서 나갔다 오면 도대체 어딜 갔다 오는지 <laughs> 너무 막 좀 이제 똥냄새도 나고 그러더라고요.
네. 어, 몸이 좀 더러워지고 냄새나고 이래서요.
네.
어, 그런데 별다른 이상이 없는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아,
예를 들어 일주일에 두세 번 목욕을 한다 이러면 오히려 피부 건조증이 올 수 있고요.
네.
보통 별 문제가 없으면 십 일 아니면 이, 삼 주에 한 번 해도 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아, 이, 삼 주에 한 번이요?
네, 그래서 빙구가 산책하고 와서 좀 더러워지고 냄새 나는 것 때문에 목욕을 매번 시킨다면 그러지 말고 요즘에 강아지용 물티슈 이런 거 나와 있거든요.
네.
그런 걸로 더러워진 부분만 닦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럼 만약에 구하기가 어렵다면 사람이 쓰는 물티슈로 닦아줘도 괜찮은가요?
네. 어, 아니요.
안 돼요? <laughs> 알겠-
<laughs> 강아지가 또 피에이치가 다르기 때문에. 어, 근데 그렇게 구하기가 어렵진 않습니다. 이렇게 강아지용 물티슈가 다 나와 있어요.
아, 네.
아,
이런 걸 사가지고 발에 닦아주고, 이거 먹는 거 아닌데.
어휴, 레오가 닦아줘! 이러잖아요.
네. 그래서 뭐 얼굴 부분도 닦아주실 수가 있고요. 발바닥도 닦아주실 수가 있고요. 그런 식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샴푸에 대해서 궁금한 게 그것도 있어요.
네.
샴푸도 종류가 정말 다양해요.
네.
그리고 거기도 오- 오가닉 샴푸라고 돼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이제 그런 제품을 꼭 사용해야 되는 건지.
어, 그렇지는 않고요. 만약에 샴푸를 했을 때 이 몸에서 어떤 반응이 나타나지 않고 잘 목욕이 된다 그러면 그 샴푸를 쓰셔도 되고요.
네.
샴푸를 바꿔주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피부병이 있을 때, 피부병이 있을 때는 이제 약물이 들어가 있는 샴푸를 써서 약욕을 시켜줘서 피부병을 완화시키거든요.
어, 네.
음,
그럴 때는 이제 조금 더 자주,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시켜주게 됩니다.
음, 네. 씻길 때 뭐, 뭐, 오 분 안에 씻겨야 되는지, 십 분 안에 씻겨야 되는지 좀 그런 게 있나요?
네.
뭐, 물에 너무 많이 적셔놓으면 또 피부에 안 좋다든지.
어, 뭐 그런 건 특별히 없고 강아지가 싫어하지 않게 하는 게 사실 중요해요. 그래서 이 샤워 시키는 것도 항상 무리하지 않고 강아지가 좋아하게끔 단계별로 하셔야 되고요.
음.
제가 또 하나 강조드리고 싶은 건 샤워 후에 <laughs> 털을 말릴 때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아, 특히 레오 같은 경우에는 털이 많잖아요.
그렇죠. 비숑 같은 애들.
네.
네,
이런 거 구석구석에 털을 제대로 말려주지 않으면은 이제 물기 남아있어서 감기도 걸릴 수 있고 피부병도 걸릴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드라이기로 털을 말려줘야 되는데 정말 드라이기로 화상이 잘 생겨요. 잘 입어요.
사람이 사용하는 드라이기요?
네, 사람이 사용하는 드라이기로 이제 말려주는 건데 절대 드라이기는 멈추면 안 된다.
네.
한 곳에. 항상 움직이면서 털을 바짝 말려주셔야 되고요.
아,
그리고 얼굴에 할 때는 드라이기로 얼굴에 눈 같은 데 직접 쏘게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특히 뜨거운 바람으로.
아,
그러면 또 이 각막이 손상, 손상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얼굴은 드라이기로 하더라도 멀리서 하거나 시원한 바람으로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레오는 전용 그 드라이기가 있지 않아요? 그쵸?
네, 레오는 이제 애견 드라이기라고 새 파는 게 있더라고요.
들어가 있는 거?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좀 일정한 온도로 계속 나오고, 그리고 고정식이고, 그리고 일반 드라이기는 이렇게 레오처럼 털 많은 애들 계속 말리다 보면 오래 쓰면은 고장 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음. <laughs> 네. 네, 네,
아,
오래, 오래 드라이기를 사람보다 오래 쓰니까.
네.
그래서 저희는 아예 그 강아지용 드라이기를 따로 마련했어요.
네. 이렇게 호스 나와 있는 그거 얘기하시는 거죠.
네, 네, 네.
네.
음.
그 이제 레오 같은 친구들은 그런 걸로 말리시면서 이제 빗질을 같이 해줘야 돼요. 저렇게 띄우기 위해서 빗질과 이제 같이 털을 말려주시면 됩니다.
네네. 어, 빗질은 어떻게 해요? 이렇게?
어, 비숑 같은 애들은 빗질 법이 있고요. 결에 따라서.
아, 결에 따라서.
네, 저 머리가 그냥 나오는 머리가 아닙니다. 네.
아, 어,
일단은 그 큰 빗으로 띄운 다음에 일자 빗으로 다듬어주고 뭐 이런
<laughs>
아, 진짜요? 저 머리가 너무 똥하고 되게 좀 예쁘게
식으로 해서.
네, 네, 밥 아저씨.
있거든요. 어.
근데 좀 요즘에 미세먼지도 엄청 심하잖아요.
맞아요.
그럴 때 산책을 시키는 게 괜찮을지 되게 궁금해요.
네. 네. 일단 미세먼지가 사람한테 뭐 결막염, 또 호흡기 질환, 뭐 피부 질환 일으키잖아요.
네.
강아지한테도 똑같이 다 그런 질환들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심지어 강아지들이 우리보다 체구가 작잖아요.
음, 네.
그런데 호흡수는 그렇게 적지 않거든요. 그게 무슨 소린가 하면은 몸무게당 들어 마시는 호흡량이 오히려 사람보다 더 많아요. 그러니까 미세먼지량을 더 많이 마실 수도 있는 거죠.
오, 그러면 더 많이 흡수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네, 게다가 키가 낮으니까 무거운 미세먼지 물질은 더 많이 마시는 거고요. 게다가 강아지는 털이 있잖아요.
아, 네.
털에 묻어있는 물질이 집에 돌아온 다음에도 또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강아지한테도 미세먼지가 되게 안 좋다.
어,
미세먼지가 심한 날이면, 어, 일단 산책을 좀 삼가는 게 좋습니다. 하더라도 짧게 하던가 아니면 안 하면 안 할 수 있으면 좋은데요.
네.
이제 에너지를 분산시킬 수가 없잖아요. 못 나가면.
그쵸.
그 집 안에서 요즘에 여러 가지 강아지 놀이 장난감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런 거 활용해서, 어, 집 안에서 많이 에너지를 이렇게 분산시켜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런데 빙구처럼
얘는 에너지가 진짜 넘쳐나요, 넘쳐나. 지, 산책을 하고 왔어도 집에 와서 혼자 뺑글뺑글 돌고요.
그렇죠.
갑자기 얘는 달리는 강아지잖아요.
네. 그리고 나가야지만 지금 배변을 본다 그랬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빙구처럼 나갈 수밖에 없는 친구들은 산책을 한 다음에 털에 묻어있는 미세먼지라도 좀 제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음,
근데 그때마다 목욕을 시키는 게 부담스럽기 때문에 물티슈나 워터리스 샴푸를 이용해서 그 부분만 좀 닦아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좀 부담스럽죠. 아, 워터리스샴푸 어떻게 쓰나요?
네. 이게 이제 제가 갖고 온 워터리스 샴푸인데 이걸 짜면 그냥 거품이 나오거든요. 그냥 그 거품을 발라서 복작복작 해준 다음에 그대로 두면 이게 잘 말라요.
네.
수건으로 닦아만 주시면 되거든요.
어, 빙구한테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가만히 있을까?
얘가 가만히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한번, 네, 이거 먹는 거 아니야?
빙구 앉아봐. 앉아봐.
한 두 거품 정도 짜가지고 등에다가 잠깐만 한번 해볼까요?
음, 이거를 그래서 간식을 줘야 될 것 같죠.
음, 빙구야.
<laughs> 네, 뭐야.
레오 거 아닌데, 빙구 건데.
이게 아닌가 봐요.
레오는 여기 있어.
원하는 게 이게 아닌가 봐요.
어, 그런 게 이게 아니야?
레오는 여기 있어.
음, 두 거품 정도 짜가지고 등에다가 한번, 네, 등에다 그냥 문지르시면 됩니다.
네. 이거를 그냥 바로 등에다가요?
그래서 거품이 나잖아요.
오, 네.
그래서 이렇게 잘 이렇게 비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반대 방향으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요?
그렇죠. 네.
오,
그래서 가만히 두면은 마르기도 하고 좀 심하다 싶으면은 수건으로 닦아만 주셔도 될 것 같아서.
냄새도 되게 약간 베이비 파우더 향이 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저렇게 워터리스 샴푸나 뭐 물티슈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피부에 자극이 없나요?
그럼요. 네.
어.
좋은가 봐요. 가만히 있어요.
네.
<laughs>
그리고 최근에 재밌는 거는 이렇게 <laughs> 강아지용 마스크가 또 나왔어요.
아,
미세먼지 마스크.
아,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우리 사람도 막 케이에프 그 수치를 보고 효과 있는 마스크를
네.
네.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인증이 된 건지 일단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 인증이 됐다 하더라도 착용 교육을 시키셔야 됩니다.
음,
저거
음,
그럼요. 가만히 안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요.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양치질 교육한 것처럼 가까이 가져가서 간식 한번 주고 칭찬해주고, 잠깐 채웠다가 간식 한번 주고 칭찬해주고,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착용하는 교육을 시키신 다음에 뭐 한번 활용하는 거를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선생님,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코로 숨을 쉴 수가 있나요?
그럼요. 네. 그렇게 이제 이 업체는 설명을 하는데 저는 약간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음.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있다 하더라고요.
이런 것도 있다. 신기하네요, 이것도.
네.
근데 이런 거는 레오 같이 주둥이가 짧은 애는 못, 못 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은 견종에 따라서 좀 디자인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어.
네, 이, 이 업체 홍보하러 나온 건 아닌데 어쨌든 이런 거 활용하실 거라면 꼭 착용 교육을 해야 된다.
네. 네.
선생님, 샤워하고 나서 귀에 물도 좀 잘 차잖아요.
네.
샤워 후에 귀 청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세요.
네. 일단은 샤워할 때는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셔서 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샤워하는 날 그냥 귀 청소를 같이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귀 청소를 하기 전에 많은 분들이 사실 면봉을 막 사용하시거든요.
저요.
음,
강아지요?
근데 면봉에다가 솜을 둘러 싸가지고 넣죠.
어, 네. 면봉을 쓰는 이유는?
깊숙이 들어가라고요.
그렇죠. 이게 이제 가장 큰 잘못인데. <laughs>
아, 그래요? 오늘 잘못 열었다네요.
네, 이게 이제 사람 기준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는 귀의 이 안에 이도라고 하는 길이 한쪽 방향으로만 되어 있거든요. 그럼 면봉으로 이걸 다 긁어낼 수 있는데, 강아지의 이도를 보면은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갔다가 수평으로 꺾여요.
네.
그러니까
어,
어,
어차피 면봉을 넣어서 이 안에까지 귀 청소를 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리고 심지어 잘못하면 면봉을 쓰면은 오히려 안에 있는 귀지를 더 안쪽으로 밀어넣는 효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어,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게다가 면봉을 쓰시는 분들 중에 일부는 우리 사람 생각하는 거예요.
어.
빡빡 긁어내고 싶으셔가지고 강아지 귀도 정말 빡빡 닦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러면 오히려 염증을 유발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아예 면봉을 쓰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그래서 귀 청소를 할 때는 그냥 귀 청소액만 가지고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귀 청소액으로 귀 청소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미 졸려요.
빙고는 지금 졸린 것 같은데.
이미 체력 방전됐어요, 지금 얘는.
<laughs> 어, 네. 그래서 제가 귀청소액을 갖고 왔는데 한번 해보실까요?
네. 네네네.
네.
레오도 한번 해보고 같이 해봐요.
레오도 한번 해볼까요?
오, 그래.
오, 레오 지금 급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먹는 게 아닌데. 음, 뭐 꺼내면 먹는 거 아닌데. 귀청소액인데. 어, 일단은, 어, 귀청소액을 충분히 넣으시는 거예요.
네.
음,
한두 방울만 넣는 게 아니라 쭉 잠겨가지고 어차피 안까지는 안 들어가거든요.
아, 네.
그 찰랑찰랑 할 정도까지 정말 열 방울, 스무 방울 정도로 뚜루룩 떨어뜨리신 다음에요. 요 꺾이는 부분을 자박해서 느낄 수가 있거든요. 요 연골 부분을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해주시는 거예요.
음, 음,
어.
이걸 접었다 폈다 하면서 액이 여기 이제 녹이는 성분들이 있거든요. 귀지를 막 녹이게 하는 거죠.
네네.
음,
이렇게 추-, 충분히 주물러 주신 다음에 가만히 두면은 강아지들이 귀에 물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걸 털 거예요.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녹은 귀지가 한꺼번에 밖으로 나오는 거죠. 그럼 굳이 면봉을 쓰지 않고 바깥에 튄 것만 솜이나 휴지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아,
절대 면봉으로 무리하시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어.
네.
어,
근데 그 내용물이 다 밖으로 다 나오나요?
이게 이제 휘발성이기 때문에 안 나와도 금방 날아갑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어.
어차피 안에 있는 건 꺼낼 수가 없고요. 여기까지 뭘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안에까지 박박 닦겠다는 생각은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네.
어, 네.
저희 레오는 잘하는데.
레오 먼저 한번 해봐요.
레오 먼저 한번 해볼까요?
레오야,
그리고 귀 안에 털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귀병을 유발 안 하면 털은 그냥 쭉 두셔도 돼요.
네. 음.
충분히 떨어뜨리셔야 됩니다.
이거 열려 있나요?
쭉 짜보시겠어요?
네. 쭉 짜요?
네, 그냥 두두두두 떨어지게. 세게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어, 잠겨있나? 아이고, 아이고, 벌써 털었어.
어,
<laughs> 벌써 레오 다 했어. <laughs>
제가 한번 떨어뜨려 볼까요? 이게 잡힐까요?
네.
네.
귀에다가,
게다가 생각보다 충분히 떨어뜨리셔야 돼요. 이렇게.
음,
이 정도 떨어뜨린 다음에 요 밑에 부분 이제 여기 꺾이는 부분이 만져지거든요.
네. 네, 네, 네.
거기를 한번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한번 해보세요.
네. 여기.
복작복작 소리가 나거든요. 그죠? 소리가 나죠?
어머, 진짜 소리 나네. 음.
네, 한 이삼십 번 충분히 해주시고요. 음, 어떡해.
레오가 많이 해봐가지고, 예, 익숙해 하긴 해요.
그렇네요. 네.
이런 거에 대해서. 이상해 하진 않고.
네. 그렇게 하고 잠깐 이제 손을 놓으시고 귀를 한 번만 후 불어주시겠어요? 네. 그리고 잠깐 놔주면 귀를 아마 털 거예요. 한번 두면은 털죠.
아이고, 귀여워.
그러면 이제 귀지가 녹아서 같이 밖으로 튀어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이 바깥 부분만 솜이나 휴지로 닦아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
네.
면봉을 안 쓰셔도 됩니다. 한번 하실 수 있겠어요?
네, 한번 해볼게요.
네, 충분히.
얘는 지금 처음 해보는 건데.
귀청소를 태어나서 처음?
아니요, <laughs> 면봉으로 한번, 한두 번?
아, 정말요? 네.
그래서 귀를 이쪽 귀에다가 할까요?
그렇게요. 어, 긴장했어. 이거 생각보다 충분히 넣으셔야 돼요. 어, 처음 해가지고.
어. 뭔가 차가운 게 들어와, 빙구.
어, 네, 들어갈까요? 아이고, 벌써 터네.
<laughs>
<laughs> 민구는 안 되겠다. 원래 좀 잡고 해야 되는데 다시 해보시겠어요?
빙구야! 어.
아니면 다시, 다시 해볼게요.
네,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그쪽으로 하실 수 있게. 이미 싫어한다.
어머, 어떻게 이거 싫어해요?
예, 빙구는 어, 들어가서 너무 싫어요 지금. 처음 해봐서 그런가 봐. 예, 뽁짝뽁짝만 했으면 귀청소 됐을 텐데. <laughs> 너무 싫어해.
어머, 어떡해요, 빙구?
처음, 처음 들어와가지고 너무 싫은가 봐 지금.
오, 놀랐어, 빙구.
어, 그래서 처음 들어와서 이게.
괜찮아, 괜찮아.
네. 그래서 귀청소는 면봉을 쓰지 말고 귀청소 액으로만 하시고 자기가 털어낼 수 있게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강아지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이제 배워봤는데 선생님은 오늘 함께 했는데 어떠셨어요?
어, 오늘 나름 열심히 이것저것 준비해 왔고 열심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피디님은 어떠셨어요?
저 오늘 우리 레오 이제 각종 건강 정보 같은 거 많이 얻어가서 좋은 시간이었고, 뭐 앞으로 좀, 좀 꼼꼼하게 먹을 거나 이런 거 잘 챙겨주고 다이어트도 잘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강아지 건강하게 키우세요.
키우세요.
안녕. 빙구도 안녕.
안녕.
고생 진짜 많으셨습니다. <laughs>
아니요. 너무 고생했다 너네 진짜. 어떡해. 아유, 괜히 진짜.
집에 가서 뻗을 거예요, 아마.
비온뒤 보시고 즐거웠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미안해요.
비온뒤 보시고 즐거우셨으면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혜걸 씨, 박자가 맞아야죠.
아니야, 괜찮아.
아니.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됐어.